대중의 스포트라이트가 가장 눈부신 곳엔 언제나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따라다닙니다. 어릴 때부터 무대에 오른 영스타들은 환호를 먹고 자라지만 그 작은 어깨가 짊어진 기대의 무게는 상상보다 훨씬 묵직합니다. 특히 한과 흥이 공존하는 트로트 무대는 나이를 가늠하지 않고 진심만을 요구합니다. 슬픔의 결을 흉내낼 수는 있어도 그 결을 자기 언어로 바꿔 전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어려운 과제를 정면으로 받아들여 천재라는 칭호를 넘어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는 두 사람 김다현과 정동원의 지난 시간을 찬찬히 되짚어봅니다. 단순한 히트곡 목록이나 수상 이력 대신 그들이 어떻게 부서지고 다시 붙으며 깊이를 얻었는지 그 여정에 숨어있는 서사를 한편의 성장 드라마처럼 펼쳐 보이겠습니다. 두 사람의 등장부터가 사건이었습니다. 어린 소녀의 목소리에서 작년의 그리움이 흘러나오고 앳된 소년의 눈빛이 인생의 기슭을 건너온 듯 흔들릴 때 관객석은 정적 뒤에 큰 파도를 맞듯 술렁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특별함을 기술적 공감 능력이라 불렀습니다. 직접 겪지 않은 감정이라도 가사와 선율을 해부하듯 읽고 몸의 리듬으로 재구성해내는 재능 말입니다. 하지만 박수 뒤에는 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트로트는 한 개인의 장기가 아니라 한 세대의 기억을 담는 그릇입니다. 가사 한 소절을 가볍게 다루면 단순한 실수를 넘어 장르에 대한 무례로 비칠 수 있는 세계. 아이돌이 에너지로 전진한다면 트로트는 감정의 무게로 걷습니다. 십 대의 시간은 보통 가볍고 빠르게 흐르지만 이 장르의 시간은 느리고 깊게 내려앉습니다. 이 엇박을 맞추는데 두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인내와 집중을 배웠습니다. 김다현에게 첫 번째 큰 파도는 모두가 기억하듯 갑작스러운 탈락의 순간이었습니다. 항상 이기는 천재라는 타이틀이 종이 한 장처럼 찢겨나갈 때 자존감의 근육은 아프게 뒤틀립니다. 소셜 피드의 속도는 때로 잔인했고 침묵은 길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빈 칸을 채운 건 팬들이었습니다. 성급한 복귀를 다그치지 않고 기존 무대들을 다시 꺼내 공유하며 우리는 기다린다는 메시지를 조용히 반복했습니다. 보호막처럼 단단한 연대가 그녀의 주변에 생겼고 그 사이 김다현은 상처를 비껴가거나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상처를 감각으로, 감각을 기량으로 바꾸는 시간을 택했습니다. 무대에 돌아온 그의 울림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슬픔을 연기하는 대신 좌절을 통과한 사람만이 지니는 결심과 책임이 목소리 바닥을 지탱했고 한 박자 쉬는 호흡 사이사이에 팬들에 대한 감사가 비가시적으로 새겨졌습니다. 이제 그의 노래는 단순히 잘 부른 트로트가 아니라 함께 버틴 시간의 기록으로 들립니다.
정동원의 서사는 결이 다릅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와의 이별, 성장기의 급격한 변화, 그리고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찾아온 변성기의 파고. 소년 가수에게 목소리의 변형은 직업의 뿌리를 뒤흔드는 사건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 과정을 감추려 할 때 그는 오히려 슬기롭게 공개했습니다. 학교 얘기, 친구 얘기, 연습생처럼 반복되는 일상과 작은 고민들까지 브이로그와 라이브로 나눴습니다. 날카로웠던 시선은 어느새 우리 조카, 우리 동생을 지켜보는 따뜻한 관찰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대중의 자리를 심사위원석에서 응원석으로 옮겨놓았고 그 사이 스스로에게 안전한 창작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최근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뿌리를 놓지 않으면서도 밴드 사운드와 팝의 어법을 기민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소년의 애절함 위에 청년의 설렘과 불안, 호기심과 낭만이 겹겹이 얹히며 장르의 벽이 느슨해졌습니다. 무대 밖의 삶을 감추지 않았기에 무대 위의 감정은 오히려 더 진해졌습니다. 두 사람의 길은 여기서 분기합니다. 김다현은 장르의 심도를 파고듭니다. 유행을 슬쩍 타거나 절묘한 변신으로 눈길을 모으는 대신 자신의 최대 강점 심연에서 올라오는 발성, 감정의 농담을 섬세하게 조절하는 호흡들 극한까지 벼립니다. 무대 동선은 짧고 시선은 고드며 손의 떨림 하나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곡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데도 객석이 먼저 숨을 멈춥니다. 관객은 그의 숨을 따라 쉼표를 고르고 고조되는 구간에서 기꺼이 무너집니다. 그는 장인의 문법으로 시대의 정서를 복원하고 갱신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름만으로 공연장의 공기를 바꾸는 디바, 도입부 한마디로 객석의 시간을 잡아끄는 보컬리스트. 그가 지향하는 표식은 분명합니다. 반면 정동원은 경계를 허무는 창작자의 문법을 택합니다. 일 인 레이블로 업무의 주도권을 쥐고 연기와 예능, 작사 작곡까지 언어의 스펙트럼을 넓힙니다. 어떤 날은 현악이 바치는 발라드의 주인공이고 또 어떤 날은 기타 리프가 끌고 가는 팝의 프론트맨입니다. 춤선은 점점 길어지고 무대 장악력은 군더더기 없이 단단해집니다. 한 장르의 왕관 대신 여러 장르가 공존하는 작업실의 스탠드 조명을 선택한 셈입니다. 트로트도 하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도 잘하는 아티스트라는 인식 전환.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궁금한 크리에이터의 길입니다.
두 사람을 가르는 건 전략일 뿐 우열이 아닙니다. 김다현의 길은 맑은 물 한 점에 달빛을 온전히 비추는 정적의 미학이고, 정동원의 길은 여러 색의 물감을 겹쳐 새로운 색을 찾는 동적의 미학입니다. 김다현은 한 문장을 더 정확하게 적는 법을, 정동원은 같은 문장을 다른 악기로 연주하는 법을 연마합니다. 한 명은 깊이로, 한 명은 넓이로 장르의 미래를 밀어 올립니다. 공통점도 선명합니다. 둘 다 무대 밖의 태도가 무대 위의 힘으로 환류된다는 사실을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성급함 대신 호흡, 과시 대신 성실, 혼자 빛나기보다 함께 오래가는 윤리. 그리고 무엇보다 팬과의 관계를 소비가 아닌 동행으로 재정의했습니다. 팬덤의 서사를 잠시 더해보죠. 김다현의 팬들은 탈락 이후 정적의 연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침묵의 시간을 침묵으로 지켜주는 일, 과거 무대를 다시 보는 일, 소문 대신 기록을 남기는 일, 이 차분한 사랑은 그의 기량을 필요한 생존이 아닌 성숙한 회복으로 이끌었습니다. 정동원의 팬들은 참여의 연대를 보여줬습니다. 퀄리티 높은 직캠과 공연 후기, 자발적 프로젝트와 단정한 매너. 그 참여는 때로는 피드백이 되고 때로는 창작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렇게 서로 다른 방식으로 팬덤을 예술의 조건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스타와 팬 사이에 기대 제공만 오가던 오래된 공식은 약속 성장 보답이라는 새로운 순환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흥미로운 변화가 보입니다. 김다현은 미세한 비브라토의 폭을 줄이고 호흡의 길이를 늘리며 저음의 밀도를 올렸습니다. 고음은 높이로 승부하지 않고 도달하는 속도로 설득합니다. 한 박자 늦게 올라가 단단히 머무는 음은 서사의 무게를 길게 남깁니다. 반대로 정동원은 중음역의 공명점을 넓혀 장르를 넘나들 때 음색의 이질감을 줄였습니다. 가성의 입구를 정리해 팝의 후렴에서 쏘는 순간과 트로트의 애드리브에서 감기는 순간의 간격을 좁혔습니다. 소리의 표정이 다양해졌고 표정의 전환이 매끄러워졌습니다. 이 기술의 진화는 곧 무대의 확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 앞으로 이들은 어디로 걸어갈까? 김다현에게 기대되는 건 작은 혁신들입니다. 편곡의 공기를 현대적으로 바꾸되 감정의 뼈대는 건드리지 않는 실험. 예를 들어 현악 대신 목관을 올려 서늘한 질감을 만드는 시도, 리듬 섹션을 한 걸음 뒤로 물려 목소리의 여백을 더 강조하는 선택. 무대를 설계할 때 조명과 영상의 서사를 보컬의 호흡과 정밀하게 맞물리는 연출. 관객은 그 작은 차이에서 새로운 울림을 발견할 겁니다. 정동원에게 기대되는 건 큰 연결들입니다.
음악과 연기의 교집합을 찾는 오에스티 프로젝트, 밴드와 국악기의 크로스오버, 동년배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앨범. 장르 간 다리를 튼튼히 놓을수록 그의 이름은 단일 시장을 넘어 더 넓은 지형으로 퍼져갈 것입니다. 두 사람의 내일은 서로를 비춥니다. 김다현의 깊이는 정동원의 넓이를 단단히 받쳐주고 정동원의 넓이는 김다현의 깊이에 새로운 관객을 데려옵니다. 한국 트로트의 미래가 단선이 아닌 입체라는 걸 이 두 사람은 이미 증명 중입니다. 가요계의 내일은 넓은 운동장 하나가 아니라 크고 작은 무대 수십 개가 서로 빛을 반사하는 거대한 flex mirror, 그곳에서 김다현의 한 소절은 가장 어두운 모퉁이를 환히 밝히고 정동원의 한 걸음은 가장 높은 단차를 무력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둘의 평행선을 거리가 아닌 가능성으로 읽어야 합니다. 김다현은 무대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다림으로 배웠습니다. 정동원은 변화는 숨길수록 더 크게 온다는 진실을 공개함으로 이겨냈습니다. 둘 다 진심을 택했고 진심은 결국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 기술이 장르를 지키고 장르가 두 사람의 이름을 더 멀리, 더 오래 데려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느 장면에 머물러 있나요? 한 문장으로 적어주신 응원의 말이 두 사람에게 다 또 한 소절, 또 한 걸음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좋았다면 다음 장을 함께 넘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여정을 동행해주세요. 무대는 계속되고 성장도 계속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아마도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